채소의 왕 아스파라거스가 들어간 quiche and 샐러드, 아스파라거스 김밥, 아스파라거스 닭 양념구이, 새우 갈릭 버터구이, 아스파라거스를 품은 아스파라거스 식빵, 해안 청년농 무인 판매, 해안 펀치볼, 양상추, 안 사면 손해인 청정양구 농산물 한꾸러미, 국토정중앙 양구 사과로 만든 양구 사과즙 무료 시음, 재활용 컵을 활용한 허브 모종 500냥, 똥손 금손도 그림만 그리면 박수근 스케치북 득템. 여기는 국토정중앙천문대 캠핑장에서 만나는 양구 잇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영상 찍는 여자 삐삐로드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양구에서 열리는 양구 잇다로 맛있는 여행을 떠나볼 텐데요. 양구 잇다는 국토교통부 소규모 도시재생사업의 일환으로 열리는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친환경 마켓입니다. 양구 제철 농산물로 만든 다양한 먹거리는 물론 태양을 관측할 수 있는 태양 관측 필름 만들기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한 달에 한 번 열리는 양구 잇장으로 양구 여행을 함께 만나볼까요?
예약은 그냥 예약일 뿐이에요. 돈 받지 않으면 되지 않아도.
농산물 한 꾸러미 한 박스가 2만원, 아스파라거스 1kg가 13,000원. 와, 양구김치 한 박스가 5,000원? 이거 몇 킬로예요?
네, 500g이에요.
아, 500g.
네, 500g.
500g.
네.
네.
얘는 사실상 남는 거 없는 거.
그리고, 그러니까요.
<laughs> 오히려
마이너스.
마이너스.
네, 팔면 팔수록 마이너스.
양구 잇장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15,000원의 가격.
무려 사과가 99.9%.
아, 거의 뭐 100%네요.
네. 0.1%는 비타민이 들어가, 0.01은 비타민이 들어가 있어요.
0.01.
양구 잇장에 오면 이렇게 시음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또 들어가요?
베이컨 하나.
우와.
자, 잘 가.
안녕.
네.
아스파라거스 예쁜 거 하나,
예쁜 거 하나,
우엉 하나, 딱 요거기까지.
우엉 하나. 아, 단무지는 없어요?
아, 이거는 단무지 넣으면 아스파라거스 맛이 없어져요.
<laughs> 아, 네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또로로.
우와. 제철을 맞이한 아스파라거스지만 모양 등 상품성이 떨어져 판매에 어려움이 있지요. 그런 아스파라거스 농산물을 재활용한 맛있는 음식과 꾸러미 농산물을 파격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양구 잇다 속 양구 잇장인데요. 아이들과 함께 가볼 만한 곳, 강원도 양구의 국토정중앙천문대로 놀러오세요.